바다 바다 바다다 바다다 바다다.
그거 너 먹고.
짱짱짱. 여자친구 구합니다. 구인 구직 중.
안 구한다.
나를 빨리 들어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테리와 함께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놀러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부산여행으로 그럼 떠나보겠습니다. 오늘도 짐을 좀 많이 챙겼고요.
전 이 신상 모자를 하나 써왔어요.
어쨌든 일단 아기 짐이 또 한가득 있습니다. 오늘은 범보 의자는 안 들고 가는 건가요?
베이비편 들고 가려고.
아, 예, 병을 또 챙겨야 됩니다.
베이비편.
그럼 일단 부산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옷 갈아입고 놀러 가자. 꼼떼꼼떼.
기뻐? 인진이 이모가 사준 옷이 너무 좋은 거야?
한마디 해, 테리.
배고파.
짜잔! 이 컬러풀한 테리를 한번 봐주세요. 참 컬러풀.
아직까지 이런 표정 아니야?
놀러 갈 준비 끝. 놀러 갈 준비 끝.
우리 테리는 예쁜 꽃가옷을 입고 저희는 이제 부산 여행 출발합니다.
양말이 한쪽 더 벗겨졌다. 다 벗겨졌다.
그렇네. 저희는 이제 거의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부산은행이 보이는 걸로 봐서는 부산에 도착한 것 같네요. 테리는 열받았어요. 이 해봐. 도착했습니다. 해라. 테리야. 오늘 여행 멤버는 태완, 성구, 그리고 나, 그리고 김테리. 저희는 일단은 광안리 해수욕장을 입력해서 가고 있는데 도착해서는 맛있는 점심을 좀 먹고 저희가 이제 오늘 예약한 숙소는 4시에 체크인이라 가지고 4시까지 또 이제 점심 먹고 나서 한번 명소를 한번 찾아다녀 보겠습니다.
사람 바글바글. 테리는 얼굴이 거의 찌부러지고 있어. 일단 식당에 왔다. 양념곰장어? 어허. 양념곰장어를 시켰답니다. 식당 안에는 이렇고요. 수영구 공영주차장에 일단 됐습니다. 아, 나 힘들다. 아기 테리. 테리. 기본 구성이 좋습니다. 야채들이 많다. 이 식전에 이 야채를 먹음으로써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자. 부산 인심 찌긴다. 충분해. 난 여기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착착착 먹으면 되거든. 테리야, 이거 봐. 이건 젓가락이란 거야. 밥 먹을 때 쓰는 거지.
야채 많이 드네.
방아잎 한번 먹어볼까요?
와, 왜 저거는
방아잎. 부산 인심 죽인다.
아이씨, 그거 너 먹고 그것도 먹기 약간 너무 많을 것 같지 않아?
짱짱짱.
좀 다양하게 여러.
똥똥똥. 운전자는 탐스.
즐겁게 놀아보자. 이건 뭐야? 꼼장어 맞아? 끌 1kg.
햇님 보라 떨어졌다 또.
이게 그걸?
깻잎에 요거 하나 올리고,
마늘을 냈어요.
강아잎 그러니까 뭔가 향 나는 걸 올리고, 그 장아찌 이거 하나 올려서 그 꼬다리 떼줘야지.
오빠 뭘 알지?
식감을 방해하기 때문에.
짠.
자, 최고예요. 테리야, 우리가 여기 왔다는 걸 영상으로 기억하거라.
방어도 대해서 말하라.
깻잎에 양파와 꼼장어. 순정, 순정.
그리고 갈릭.
내 순정을 바칩니다.
근데
마늘, 순정. 꼬다리는 항상 떼고요. 입성. 사람이 난 자리는 허전하듯이 난 꼼장어 차례가 매우 허전하다. 하지만 볶음밥으로 다시 채워지겠지. 뿅. 볶음밥이 뿅뿅뿅.
이거 많은데.
볶음밥이 들었습니다.
K 디저트, 탄수화물, 볶음밥과 해물라면. 해물라면에 해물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테리를 넘기고 팔이 자유로워졌어요. 테리는 여기로. 잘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말똥말똥 우리 테리는 잘 생각이 없어요. 아니, 앉았거든 이제.
먹는 동안 진짜 조용히 있는다. 효녀 테리. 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똑 사세요.
넓거든. 방 4개.
똑 사세요.
근데
아, 이제 배도 든든히 채웠고 우리 테리도 이제 좀 만족해하는 표정이고 광안리를 한번 탐방을 싹 해봐야 되겠습니다.
뭐 택시
Let's go! 광안리는 어떤 곳인가? 테리 부산 처음 와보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좀 몇 번 많이 와봤는데. 응? 테리 기억나요? 지금 이곳은 민락 뭐지?
뭘 마스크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수변공원인데 예전엔 여기서 이 술을 많이 마셨는데 요즘은 음주 금지 구역이 돼가지고 술을 아무도 안 먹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예쁜 카페가 생겼네요. 술 빼고 맛있는 건 다 편하게 먹고 가세요. 아, 이거 무료구나. 그냥 앉아만 있으면 되네. 야, 잘 해놨다.
처음에는 그거 뭐 하나 시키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저 밑에는 뭐야?
아빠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 엄마한테 올래?
아, 여기 밑에도 다 그거네. 밀수하는 카페. 밀수 카페. 저기 빈백도 있고 뭐 많네. 갖가지 이렇게 캠핑 의자가 종류별로 이렇게 많네.
그러네. 잘해놨다.
어쩐지 사람이 없더라.
와, 잘해놨네.
어제 오픈은.
걔는 씨 아래.
어제 오픈.
아래 아이가 오늘 일요일이잖아.
아, 아래네.
오늘 월요일이야.
아랫게.
아, 저번 주네.
저번 주 5월 2일날, 오늘 어린이날인데 5월 2일날 오픈했노.
한 3, 4일. 아니, 씨, 졸라 웃기네.
어쩐지 사람이 없더라.
기가 막힌 존나 시끄러워.
오늘의 두 번째 방문지 민락 활어 직판장.
매형은 여러 가지 먹어야 되니까
네.
같이.
고기 크다란 거 많다. 태리야.
맛있어요.
광어 맛있게 잘라주십시오.
그 안에도 막 되게 부드럽게.
둔두둔. 다 사서 간다. 부산이 심지기네.
부산이 신스키리.
부산이 심지기네. 또 부산에 있는 지인의 또 힘을 받아서 민락 활어의 시장에서 회를 사고 이제 입실합시다.
아주 저렴하게 저렴하게 잘 샀습니다.
입실. 입실고
아, 가츠교 아저씨 너무 좋아요. 가츠교.
같이
아, 그죠.
보숭 보숭.
보숭은 처음 먹어보는 맛있겠다. 맞지?
응.
보리굴비는 내가 먹어봤어. 엄마 때문에. 보리굴비는 내가 맛없더라고.
바람이 이제 점점 많이 불고 좀 추워지니까 이제 4시 입실 해가지고 방어에 입실 좀 합시다. 잘 놀다 갑니다. 이제 회도 샀으니까 술 사가지고 숙소 들어가서 념념념. 나는 점심에 술을 못 먹었으니 념념념 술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테리는 이렇게 또 자기 집처럼 베이비변에 앉아가지고 치발기를 즐기고 있어요. 저는 오랜 운전으로 인해 한 3년은 늙었습니다, 지금. 와, 부산 운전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처남이랑 유나씨는 밖에 이제 또 편의점에 좀 잠깐 가서 요기거리를 또 사러 간다 했으니 저는 애기를 봐야 됩니다. 같이 놀자. 재밌게 아빠랑. 하지만 저희가 오토처럼 이렇게 열심히 돌아가는 베이비변이 있기 때문에 힘들지가 않아요. 또 주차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 숙소 주차장에 차를 못 댔어요. 뭐 주차 타워에 내 차가 커서 안 들어간다나. 그래서 근처 공영 주차장에 또 오랫동안 이제 기다린 끝에 차를 대고 왔어요. 너무 피곤합니다. 부산하면 대선 아닙니까?
부산을 여기 한 접시에 다 담았다. 이것이 바로 부산.
흉가.
부산 오면 회 하면 부산.
엄마 이거 니 안 먹어.
부산 이심 찌기지에 55,000원치입니다. 오늘의 술은 광안리. 광안리에서 먹을 수 있는 광안리. 오늘의 술메이트는 유나씨와 우리 처남. 처남은 아직 솔로예요. 구인구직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술을 아주 잘 먹습니다. 생 레몬이라고 레몬 주스입니다. 멋지네. 행복과 건강을 위하여.
알겠어.
혜리는 지금 7시 40분. 사실 아직 7시 40분이 안 됐네. 7시를 기점으로 기절을 해가지고 어른들의 또 어린이날이지만 어른들의 날이를 즐겨야 됩니다. 보리숭어랑 참 맛있는 거구나. 여자친구 구합니다. 구인구직 중. <laughs> 구인구직 중. 남자들의 음식 치킨. 우리 위천아 여자친구 찾습니다. 너무 쓰다. 인생이다.
저희는 치킨에서 끝나지 않고 이렇게 피자까지 시켰답니다. 전 돼지 습관을 좀 없애야 되는데 큰일이에요. 그런 거 상관없이 두 돼지들은 열심히 흡입 중입니다. <laughs> 하루 종일 먹다가 내일은 또 뭐 한 국밥 한 그릇 쓱 때리고 대구로 돌아가야죠. 부산 여행은 1일차는 이렇게 돼지처럼 먹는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짠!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우린 11시에 퇴실을 하러 나가야 됩니다. 낮에 보는 view는 또 이렇게 밖에 조금 쌀쌀합니다. 그래서 뭐 밖에 많이 돌아다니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저 멀리 광안대교가 보이지요. 인기가요 보자.
이제 나갈까? 응.
나가자. 테리 너클 회수.
너클 빼앗기고 싶어졌는다.
여격투가. 테리 아주 컬러풀하네. 근데 옷이. 나를 빨리 들어라. 이제 출발해봅시다. 다시. 우린 잘 놀았다. 출발. 부산에 왔으면은 바다를 한번 봐야지.
아직 머리가 별로 안 파고파는데.
부산 바다 냄새가 난다. 바다 바다다다다다다. 이 미약한 발걸음이지만 위대한 발걸음을 송도에 홍도 맞나? 광안리에 내디뎠다. 의자도 있고, 광안대교가 보이는 광안리 해수욕장. 여름 되면 또 남녀가 또 바글바글 하겠지요. 우린 이제 늙어서 놀지도 못한다 이런데 애기도 있으니 조그만한 가족 해수욕장 같은 데 가서 놀아야지. 애기는 또 추울까봐 이렇게 꽁꽁 싸맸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침부터 사람이 많다.
돈까스.
광안리. 여기 달리는 사람 진짜 많네. 근데
아, 나도 좀 달리고 싶다.
나도 러닝 좀 하고 싶다. 우리 점심 국밥집 찾았습니다. 바로 내가 손수 검색해서 찾아낸 국밥밥. 내가 일단 뭐 검색해보니까 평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는 겁니다. 어디든 들어가면은 된다. 국밥 다 맛있는 거 맛없는 거 다 먹어봐야지 뭐가 맛있는지 알지. 애기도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구석탱이 앉아야지. 해운대 바닷가에 특급 호텔인 극동 호텔이 문을 열었대. 그 다대기를 넣지 않는 걸 추천한다는데 난 다대기 러버인데. 다대기가 필수지. 애기와 함께 국밥 도전하기. 짜잔! 이렇게 밥과 밥 섞여서 나오는 디지국밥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오, 구수하다.
너 나름 맛있네.
오, 맛있다. 간이 돼 있는데? 뽀얀 돼지 국물이 아니라서 신기하네. 다대기를 좀 탔습니다. 어이? 와, 맛있다, 맛있어. 테리도 뭐 국밥 한 사발 했는지 뭐 땀이 뻔해 빼질란다.
어?
보자. 아, 부산 인심 좋다.
졸라 안 땡겨, 너.
1년 뒤 받아보는 느린 우체통 한번 하겠습니다. 아, 풀방이네. 그냥 할까?
응, 난 안 되겠는데 오빠 해.
그래, 그냥 가자 그러면.
써.
그냥 가자.
왜? 하자.
바다, 바다, 바다다, 바다다, 바다다. 오프닝.
국밥 먹고 신이 많이 났습니다. <laughs> 졸라 무슨 새 같아, 새. 애기 기저귀 가방 메고 <laughs> 저렇게 뛰는 애가.
부산 인심 찌긴데.
갓.
갓댄스시. 갓댄스시 맛 아시는 분
갓.
맛 설명 나중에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우린 가보지 못했어. 갓댄스시. 테리야, 꽁꽁 싸매져 있지만 네가 광안리에 왔었다는 사실을 이 영상을 통해 잊지 말렴. 넌 오늘 134일째란다.
135일이구나. 자, 부산에서 1박 2일 여정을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안리 한 바퀴 싹 돌고 오늘 부산 오로지 1박 2일을 오로지 광안리에만 쏟았다.
원래 다른 곳도 좀 이동해서 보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흐리고 애기도 추울 것 같고 해가지고 이제는 돌아가야지.
그래. 어린이날인데 어린이를 위해서 일찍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으로 뿅!
내일 출근도
지금 집에 도착했습니다. 모자 써서 머리가 엉망이고 우리 테리는 중간에 똥 이슈가 있어가지고 똥칠갑을 또 몸에 해가지고 굉장히 오늘 힘든 복귀였어요. 이제 테리 밥 먹이고 씻고 드디어 어린이날을 연휴를 끝내고 긴긴 연휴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